그러니까 네 친구가 다른 친구하고 싸웠다는 거잖아.
아니, 그게 아니라 다른 애가 먼저 시비를 걸어서 그렇게 된 거야.
증거가 없잖아. 누가 먼저 때렸는지 서로 자기 주장만 하는 거 아니야?
에휴, 내 말이. 아, 그런데 하필 사람들 없는 급식실 뒤에서 그랬으니.
그러면 정말 증거를 찾을 수 없잖아. 본 사람이 없으니까. CCTV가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.
맞아. CCTV가 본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못하지.
뭘 그렇게 심각한 이야기를 하시나? 그러니까 상황이 그렇게 된 거구나. 그래서 너희 둘은 그 자리에 CCTV만 있었어도 문제가 해결되었을 거란 거지?
네!
네.
곧 그런 문제가 해결될 거야. 경기도 교육청 학교 내 영상정보처리기기 설치 운영 조례가 만들어졌거든.
그럼 이제 학교 안에 CCTV가 생기네요.
그러니까 이제 학교 폭력이나 범죄가 많이 예방될 거야. 너희도 걱정 마.
누군 참 곤란해지겠네.
앞으로 수업 시간에 몰래 도망치는 것도 딱 걸리겠어.
학교 내 학생들의 안전과 폭력 범죄 예방 등을 위한 목적으로 설치되고 있는 영상정보처리기기에 대한 설치 및 운영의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함.